팔꿈치 바깥쪽이 좀 아픈데 이거 테니스 엘보라는 질환 아니야? 구독, 좋아요, 알람 설정까지. 안녕하세요. 운동하는 물리치료사 박피티입니다. 여러분들 이런 경험 한 번씩 있으실까요? 야 친구야, 나 팔꿈치 바깥쪽이 좀 아픈데 이거 테니스 엘보라는 질환 아니야? TV에서 한번 본 적이 있고 들은 적이 있는 것 같은데 이런 경험 있으신가요? 자, 테니스 엘보. 우리가 테니스를 칠 때 주로 테니스를 치는 분들에 한해서 호발되는 질환이 아닌가, 유발되는 질환이 아닌가 라고 떠올리실 수 있겠는데요. 일상생활에서도, 일상생활 동작 속에서도 테니스 엘보를 유발할 수 있는 그러한 현상들이 많이 발생되고 있습니다. 자, 테니스 엘보를 유발시키는 근육들을 먼저 한번 보고 갈게요. 자, 보시면 팔꿈치 안쪽 뼈가 있고요. 팔꿈치 바깥쪽 뼈가 있는데 팔꿈치 바깥쪽 뼈에서 근육이 시작을 하게 되고요. 이 팔꿈치 바깥쪽에 부착된 근육들이 쭉 타고 내려와서 손등으로 이렇게 부착을 하게 됩니다. 그래서 이러한 근육들이 작용을 하게 되면 손등을 이렇게 폄시키는 작용을 하죠. 한마디로 테니스를 칠 때 백핸드로 이렇게 스윙을 하는 이러한 동작이 이제 이 테니스 엘보를 구성하고 있는 이러한 근육들이 작용을 하게 되는 겁니다. 자, 여기 보시면 제가 그림을 그려놨는데요. 자, 바깥쪽 팔꿈치 뼈가 있고요. 그리고 아래쪽에 근육들이 있습니다. 그쵸? 그리고 근육과 뼈를 이어주는 힘줄이 있습니다. 그쵸? 자, 우리가 어떠한 상황에서 이러한 근육들의 문제가 생기는지 한번 생각을 해보도록 할게요. 자, 우리가 출근을 했습니다. 자, 저는 이제 사무직, 앉아서 일을 하는 사람이에요. 자, 앉아서 이제 키보드를 치고 마우스를 잡고 전화를 받고 그리고 스마트폰을 하고 이러한 모든 동작들이 이런 굽히는 근육들의 단축을 유발합니다. 한마디로 이 테니스 엘보를 유발하는 근육들의 반대쪽에 위치한 이 굽힌 근육들의 단축을 유발하는 거죠. 그렇게 되면 어떻게 될까요? 이 단축되는 근육들이 있으면 반대쪽에서는 늘어나면서 스트레스를 받는 근육들이 있겠죠. 이러한 근육들이 늘어나면서 지속적으로 긴장 상태에 놓이게 되면 이러한 근육들에도 스트레스가 가해질 거고 이 근육과 이 뼈를 연결해주는 힘줄들에도 스트레스가 가게 되겠죠. 자, 다시 보시면 우리가 이제 집안일을 하는 주부님들이라고 가정을 했을 때 빗자루를 쥐고 설거지를 하고 또 빨래를 짜고 이러한 동작들 또한 굽히는 동작들이 많이 관여가 되죠. 학생분들 같은 경우에는 펜을 쥐고 공부를 하고, 그렇죠. 또는 이제 장시간 운전을 하시는 분들 같은 경우에는 차 핸들을 오랜 시간 이렇게 쥐게 되는 경우, 모든 이러한 동작에는 이 굽힘 작용이 굉장히 많이 우세하게 작용이 되겠죠. 그러면서 굽힌 근육들은 단축이 되고 이 반대쪽에 있는 근육들은 그것들을 이제 정확한 기능을 만들어내기 위해서 늘어나면서 스트레스를 받을 수 있는, 항상 긴장 상태에 놓이게 되는 이러한 환경에 놓이게 되는 겁니다. 그러면서 이 테니스 엘보를 구성하는 이 근육들과, 그렇죠? 이 근육과 뼈를 연결해주는 힘줄들에도 문제가 생길 수 있는 거죠. 한마디로 자, 이제 늘어나서 이제 약화되어 있는 상태에서 우리가 테니스를 친다고 가정을 해볼게요. 자, 이제 공이 날아옵니다. 공이 날아왔을 때 나는 백핸드로 이제 공을 반대 상대방에게 날려 보낼 거예요. 자, 공이 쭉 날아올 때 공을 딱 받았습니다. 이 파워를 받아서 흡수를 하고 그대로 다시 쭉 날려 보내야 되는데, 이 근육들이 지속적으로 늘어나 있고 약화되어 있는 상태라고 하면, 자, 공을 쭉 파워를 받아서 힘을 흡수를 해야 되는데 지금 늘어나 있는 상황에서 더한 스트레스가 가해지면서 이렇게 스윙, 이러한 동작들이 또 반복이 되면 이러한 테니스 엘보를 구성하는 근육들의 굉장히 많은 스트레스와 그리고 힘줄에도 굉장히 많은 스트레스가 가중이 되는 거죠. 그래서 오늘은 이 팔꿈치 바깥쪽의 통증을 호소하고 계시는 분들께 몇 가지 동작들을 통해서 팁을 전달해 드리도록 할게요. 그러면 지금부터 저와 함께 가보시죠. 자, let's go. 자, 우선 첫 번째로 근육에 대한 마사지를 진행을 하실 거예요. 자, 우선 먼저 근육을 찾아야겠죠. 바깥쪽 팔꿈치 뼈를 한번 찾아보시고요. 그 뼈 바로 밑에 이렇게 주행하는 근육이 있습니다. 이 근육 위쪽에 엄지손가락을 가볍게 올려주시는 거예요. 자, 그 상태에서 근육 주행 방향에 반대로 이렇게 가로 방향으로 마사지를 진행해 주시는 건데요. 이 피부를 가볍게 압박을 한 상태에서 꾹 눌러서 위쪽으로 가지런히 이렇게 꾹 꾹꾹 편하게 지그시 지그시 천천히 천천히. 그렇죠. 다시 아래에서도 위로. 그렇죠. 뼈와 이 힘줄까지는 가지 마시고요. 이 근육 부위에만 이렇게 우선은 압박을 해서 마사지를 진행해 주시고요. 자, 이제 손가락이 좀 아프다라고 하시는 분들은 자, 우선 근육결을 이렇게 압박을 하시고요. 손목을 이렇게 쭉 아래로 내리는 이러한 움직임을 주셔도 되고요. 폈다가 굽히면서, 폈다가 굽혀주면서, 또 아래쪽으로 내려가서 폈다가 굽혀주면서 이렇게 지그시 한 15에서 20회는 진행해 주셔야겠죠? 이렇게 꼼꼼하게 진행해 주시고요. 이번에는 조금 더 뻐근한 부위를 찾으세요. 조금 더 불편한 부위. 움직이면서 조금 더 불편한 부위를 찾아보고 거기서 위아래로 가볍게 움직여 주셔도 좋고요. 좌우로 움직여 주셔도 좋아요. 자, 이렇게 우선은 15에서 20회 꼼꼼하게 3세트 정도 부담이 되지 않는 선에서 마사지를 진행해 주시는 게 좋아요. 마사지를 진행해 주세요. 두 번째는 마사지볼이나 테니스볼을 이용해 주시면 좋은데요. 자, 마사지볼을 똑같이 첫 번째 방법과 마찬가지로 근육결을 이렇게 올려주시고 그대로 터치 터치 해주셔도 좋아요.
가볍게 눌러서 압박해서 지그시 근육의 반대 방향으로 천천히 꼼꼼하게 이렇게 움직여 주셔도 좋고요. 똑같이 뻐근한 부위 찾아서 그대로 손목 움직임 주셔도 좋고요. 자, 이게 조금 힘들다라고 하시는 분들은 벽을 이용해 주시면 좋은데요. 자, 저는 먼저 이 테이블을 이용해 볼게요. 자, 근육결에 그대로 공을 올리신 상태에서 벽에 가볍게 압박. 그렇죠. 지그시 체중을 살짝 눌러주셔도 좋겠네요. 천천히 다시 조금 더 내려서 근육 방향 그대로 그대로 지그시 압박. 들이마시고 호흡하면서 체중을 가볍게 압박해 주시고요. 똑같이 조금 더 아래쪽 내려서 꼼꼼하게. 자, 압박한 상태에서 아까와 동일하게 손목 천천히 내려주고 다시 올려주고 내려주고 올려주고 내려주고 올려주고 동일하게 가볍게 똑같이 꼼꼼하게 아래쪽으로 조금 더 내려서 이렇게 15에서 20회 꼼꼼하게 3세트 정도 마사지 볼과 맨손을 이용해서 진행해 주시면 좋아요. 자, 근육에 대한 마사지를 진행을 하였고요. 이제는 이 근육이 또다시 스트레스를 받는 환경에 놓여 있을 때 견뎌낼 수 있는 힘을 만들어 줘야겠죠. 그래서 우리는 근육이 늘어나면서 힘을 쓸 수 있는 편심성 운동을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첫 번째로 밴드를 하나 준비해 주시면 좋고요. 자, 밴드 한쪽에 고리를 만들어서 운동하고자 하는 쪽에 이렇게 껴주시면 좋고요. 나머지 밴드는 아래쪽으로 내려서 발로 가볍게 밟아주시면 좋아요. 자, 그 상태에서 어느 정도의 이 탄성을 유지해 주시는 게 좋습니다. 자, 팔꿈치는 바닥에 고정을 한 상태에서 자, 반대쪽 손으로 내 손등을 그대로 위쪽으로 올려서 테니스의 백핸드 동작을 만들어 주시는 거예요. 인위적으로. 자, 그 상태에서 아래쪽에서는 밴드가 잡아당기는 힘이 가미가 되고 있겠죠. 자, 천천히 이 밴드의 힘을 버티면서 그대로 따라 내려가 주는 겁니다. 자, 다시 올라온 상태에서 천천히. 대신에 내 손은 계속 백핸드 동작을 유지하려고 노력을 하는 건데 이 밴드의 탄성이 더 강해서 얘가 그대로 천천히 따라 내려온다고 상상해 주시면 좋아요. 같이 한번 해볼게요. 자, 쭉 끌어올려준 상태에서 들이마시고 내뱉으면서 탄성을 천천히 이기면서 져주는 거예요. 다시 자, 들이마시고 최대한 천천히 버티면서, 그러면 이 근육들이 늘어나면서 지금 사용이 되겠죠. 자, 다시 한번 가보죠.
반대쪽 손으로 그대로 백핸드 동작 만들어 주시고요. 그 상태에서 밴드의 탄성이 더 강하기 때문에 천천히 내려오는 느낌. 그렇죠. 다시 자, 동작 만들어주고 천천히 밴드의 탄성 때문에 천천히 끌어내려오는 느낌. 자, 호흡 들이마시고 내뱉으면서 자, 이렇게 12에서 15회 반복해 주시고요. 자, 밴드가 없으신 분들은 반대쪽 손을 이용해 주시면 좋습니다. 똑같이. 자, 이 손은 위로 올라가는 느낌 대신에 내 오른손은 아래쪽으로 끌어내리는 느낌이에요. 자, 들이마시고 내뱉으면서 그대로 져주는 느낌. 쭉 갔다가, 자, 내 운동하는 쪽에 손등은 계속 백핸드 동작을 유지해 주시고요. 반대쪽 손은 이 손을 그대로 끌어내려 주는 겁니다. 자, 가볼게요. 들이마시고, 자, 손등 받쳐주시고요. 내뱉으면서 5초 정도 천천히 끌고 내려오세요. 다시. 자, 들이마시고 받쳐주고 내뱉으면서 이렇게 12에서 15회 정도 맨손으로 진행을 하셔도 좋고요. 밴드가 있으신 분들은 밴드를 이용하시면 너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마지막으로 덤벨을 이용한 운동을 진행해 볼 건데요. 덤벨이 없으신 분들은 집에 있는 생수병 또는 텀블러 이용해 주시면 좋겠습니다. 자, 이렇게 잡아주시고요. 그 상태에서 침대 또는 테이블 위에 이렇게 손목만 가지런히 걸쳐 주시는 거예요. 자, 첫 번째, 두 번째 자세와 동일합니다. 자, 그 상태에서 중력과 이 텀블러 또는 생수병 또는 이 덤벨의 무게를 천천히 버텨주면서 내려가는 거예요. 자, 올라올 때는 그대로 반대손으로 도와주시고요. 들이마시고 내뱉으면서 버티면서 내려가는 동작. 다시 올라올 땐 도와주시고요. 들이마시고 내뱉으면서 최대한 버티면서 부담 없는 선. 다시 도와주시고요. 들이마시고 내뱉으면서 이렇게 12에서 15회 정도 동일하게 3세트 정도 반복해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자, 오늘은 팔꿈치 바깥쪽 통증, 이 테니스 엘보로 고생하시는 분들께 몇 가지 팁을 전달해 드려 보았는데요. 위 영상 꼭 참고하셔서 이 통증 없이 내가 좋아하는 스포츠 활동을 즐겁게 행할 수 있는 그러한 시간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지금까지 시청해 주셔서 진심으로 감사합니다.